너무나 많은 손님들과 부딪히면서 배우고 경험하고 깊이 느끼고 깨달은 결론이기에 미리 좋은 원료를 아낌없이 제대로 손님한테 제공할 때 그 결과는 어김없이 맛으로 효과로 돌아오는 거라 생각합니다. 왜 곱빼기로 주었냐 하면요, 그분 증상의 안성맞춤인 약이고 오랜 동안 만성 몸살에 쪄들어서 인이 막혀 있었기 때문에 불과 삼 일을 먹고 그 몸에 찌든 오래된 몸살이 오랜 기간 동안 괜찮았다는 게 참으로 놀랍고 기뻤습니다.
정말 오래된 일이었는데요. 이십오 년 전 사당동에서 약국할 때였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이 열흘에 한 번 정도 몸살약을 이틀분 정도씩 사러 왔습니다. 증상은 늘 몸이 아프고 무겁고 어깨가 짓누르는 듯하고 몸이 가벼운 적이 거의 없으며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찌뿌둥하다고 했습니다. 몸이 추울 때는 으시시하고 또 열이 오를 때는 무안당한 사람처럼 얼굴이 벌게지고 등 뒤에서 식은땀이 난다고 하였습니다. 입맛도 별로 없고 피곤해 보이며 혈색도 안 좋아 보였습니다. 우리 약국 오기 전에도 몸살약을 오랜 동안 지어 먹었던 모양입니다. 흔히 약국에 드나드시면서 늘상 피로하고 아프시다며 습관적으로 판콜, 판피린, 게보린, 사리돈 등을 매일 드시는 분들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분에게 요즘 약국에 가면 일회용 봉지에 든 한약, 생약, 과립 아시죠? 감기라고 하면 같이 끼워주는 약이요. 그게 종류도 많고 그걸 만드는 한방 과립 제약회사도 많습니다. 육십 년 전쯤 일본에서 한약을 과학화한다고 하여 처음 만들어진 이래 이젠 많이들 씁니다. 한약을 전통적인 방법으로 법제하고 제대로 잘 씻어서 그걸 말린 후 잘 달여 건조시킨 후 과립으로 만들어진 생약이지요. 제가 쓰는 화병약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몸살로 늘 오는 이 여성에게 그 증상에 적절한 생약을 몸살약과 함께 주면서 생약의 양을 곱빼기로 하여 삼 일분을 지어 주었습니다. 왜 곱빼기로 주었냐 하면요, 그분 증상에 안성맞춤인 약이고 오랜 동안 만성 몸살에 쪄들어서 인이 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리 주었습니다. 그냥 주구장창 지금까지와 같이 양약만 먹는 것보단 좀 더 낫지 않겠나 싶었죠. 이 손님 또한 그 후 한참 후에야 엄마와 함께 약국에 다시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지어주신 몸살약을 먹고 지금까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불과 삼 일을 먹고 그 몸에 찌든 오래된 몸살이 오랜 기간 동안 괜찮았다는 게 참으로 놀랍고 기뻤습니다. 그날 이 손님은 상비약으로 놔두겠다며 며칠분을 더 가지고 갔습니다.
모든
한방 과립회사 약이 다 잘 만들겠지만 그때 이 손님한테 쓴 한방생약 회사를 잊을 수가 없더군요. 생약은 내가 혼합하여 썼지만 삼 일분의 그 작은 양의 생약이 그 사람을 오랜 고통에서 벗어나게 했다는 놀라운 효과에 감사함을 잊지 않고 지금까지도 오늘도 변함없는 그 회사 한방생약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의 창업자는 저희 시아버지와 가까운 지인이셨는데요. 그 사장님은 그 당시 북한산 한약재가 공해 없는 곳에서 자라서 제일 질이 좋다며 홍콩에 가서 직접 한약재를 손수 구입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격을 불문하고 가장 질이 좋은 한약재를 구입하셨다고요. 요즘 백 년 식당, 오십 년 식당, 우수식당 하지만 결국은 질이 좋은 원료를 아낌없이 제대로 손님한테 제공할 때 그 결과는 어김없이 맛으로 효과로 돌아오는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 영상들에서 오랜 세월 겪은 손님 중에 몇몇 분의 치험례에 대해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그 오랜 세월 중국을 중심으로 하여 동양인에게 쓰여온 한약은 또 다른 효염과 특유의 신비한 영역이 있구나 하는 생각에 숙연해집니다. 앞으로 제가 얘기하는 모든 것은 다 기승전결에 결 대신 한국인 대표 화병약이 들어갈 것입니다. 제가 평생을 화병과 화병약을 연구했기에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손님들과 부딪히면서 배우고 경험하고 깊이 느끼고 깨달은 결론이기에 한국인의 대표 화병약으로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